여기 초면인 학생 두 명이 있습니다. 사는 곳도 다르고 생각하는 것도 다르죠. 이때 A 학생이 말을 겁니다. 안녕, 난 너의 정치적 견해가 궁금해. 현 정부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 급발진. B 학생이 놀랄만도 합니다. 스몰 토크 없이 심각한 주제를 얘기하진 않으니까요. 통일도 마찬가지입니다. 민족적, 정치적으로만 성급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통일이 어려운 겁니다. 엉킨 실타래를 풀고 일상적 통일을 바라봅시다. 비록 체제는 다르지만 자유롭게 오갈 수 있는 평화롭고 열린 상태를 말합니다. 골드만식스는 일상적 통일로 아시아 최고 강대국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소통으로 우리는 평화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조금씩 이해하고 배려하면 천천히 우리는 하나가 됩니다.